옳지? 옳지? 응. 자, 친구 만나고 왔습니다. 자, 뒤로 돌아. 본인이 걸음걸이를 생각해 본 적이 있어. 나는 걸음걸이가 예쁘다, 예쁘지 않다.
음, 나쁘지 않다 생각.
나쁘지 않다. 오케이. 음, 그럴 수 있어. 음, 음. 본인은 내가 뭐가 문제인데. 맞잖아. 어. 근데 걸음걸이 지금보다 더 예쁘게 걸려고 왔지. 신발 벗어. 자, 집에서 맨발로도 걸어본 적이 있고 바깥에서 맨발을 걸어본 적은 없잖아.
네.
그치? 이제 신발 맨발을 벗고 걸어본 거야. 자, 갑니다. 시작. 자, 조금 빠르게. 지금 저 쿵쿵 소리 나는 거죠. 쿵쿵.
걔는 원래 쿵쿵,
이게 없어지면 되는 거예요. 아, 자, 보세요.
예, 쿵쿵 소리가 나요.
아, 네. 지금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목이 없어지면 돼요. 지금부터 걸음걸이를 바꿔볼 거야.
네. 네.
아, 기대. 눈으로 발을 내려다봐. 그러면 내 발이 있지? 발.
네.
평상시에는 발 모양 그렇게 예쁘게 십일자로 서지 않았을 거야. 보통 이렇게 틀어져서 섰어. 맞지? 응. 그랬어. 그게 보입니까?
네.
자, 이제 주먹 한번 줘볼까? 주먹. 그렇지. 이 주먹을 갖다가 요 안에다 집어넣어봐. 요 안에다. 옆 주먹, 옆 주먹, 이, 이 주먹. 옳지. 발 갖다 좁혀. 그 주먹이 들어갈 듯 말 듯. 오케이, 됐어요. 그 정도. 그 정도. 평상시보다 발이 좁아진 거야, 지금. 평상시보다. 평상시 걸을 때보다 지금 한 요 정도 유지하고 있던, 요, 요 정도 갖고 걸음을 걷던 것이 발의 간격을 좁혀놨어. 맞죠?
네.
어, 평상시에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
네.
오케이. 밑변이 평상시보다 좁아졌네? 밑변이? 밑변이 좁아지면 누가 와서 나를 밀었을 때 밑변이 좁으면 어떻게 될까? 넘어질 수 있어. 밑변이 넓을 때는 누가 와서 밀면 안 넘어지겠지. 근데 밑변이 좁아지니까 누가 밀면 넘어질 수 있지. 자, 그래서 밑변이 좁혀놔야지 몸이 예뻐져. 왜? 밑변이 좁아지면 여기를 아까 그 귀자세 있죠? 얘를 맞춰줘야지 쓸 수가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 갔을까?
네.
밑변이 넓어지면은 내가 굳이 얘를 안 맞춰도 안 넘어져. 그러니까 무너뜨려 놓는 거야. 그리고 걸었어. 그러니까 오늘부터 무엇을 해야 돼? 밑변을, 밑변, 양발의 간격을 좁혀놓고 발 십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러면 여기를 들 수밖에 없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려고 왔어. 정면, 측면 이 자세를 이해하려고 왔어. 내 몸을 딱 세워놔요. 내 말 따라합니다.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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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유지라는 말은 뭘까, 유지가? 그동안에는 내가 저기 그냥 가기 바빴어. 아무 생각 없이. 그치? 이 순간부터 나는 저기를 갈 건데 그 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세팅까? 발의 간격 좁히고 얘 딱 만들어 놓고 그리고 저 앞에 바라보세요. 유지라는 말은 무조건 내가 저기를 가기 전에 가는 게 아니라 이 유지를 해라. 이 자세를 유지를 해라. 그리고 나한테 스스로한테 명령을 하는 거야. 앞으로 가. 유지를 하고 앞으로 갈 거야. 준비? 시작. 가볼까? 자, 유지야. 절대 무너지지 마. 유지. 옳지. 유지. 유지. 오케이. 유지만 해. 유지. 빨리 걷지 마세요. 유지. 자, 유지. 어, 다리 신경 쓰지 마. 그냥 유지. 오케이. 유지. 어, 나는 유지만 하고 갈 거야. 오케이. 유지. 옳지. 유지. 오케이. 유지. 오케이. 스톱. 들어놓으세요. 자, 질문. 그냥 걸을 때와 좁혀놓고 얘를 펴고 유지하고 걸었을 때 많이 불편해 지금?
아니요.
불편하지 않지?
네.
오케이. 그리고 그렇게 걸어보니 몸에서 달라진 거가 있을까? 느껴진 게? 달라진 게 있을까 없을까? 느껴진 거 있어요 없어요? 뭐 느꼈어? 그냥 솔직히 얘기하는 게 좋아.
<laughs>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어깨? 어깨.
어깨? 어깨에서 맞아. 그럴 수 있어. 어머니는 느낀 거 있어요 없어요?
더 이렇게 예, 걷게 더 쫙 펴가지고.
자, 일 차적으로 달라진 게 뭐냐면 아까 처음에 걸었을 때 뒤꿈치 쿵쿵쿵쿵 소리 있죠? 걔가 없어졌어요. 자, 한번 느껴볼까? 자, 유지야. 유지. 딱 피고 어, 일부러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는 유지만 하고 걸을 거야. 자, 준비 시작. 자, 가. 오케이, 유지. 다리 신경 쓰지 마. 유지. 유지. 어, 나는 유지가 그냥 앞으로 저절로 가고 있어. 굳이 애를 안 써도 이미 가고 있다니까. 그리고 쿵쿵 안 돼. 느껴졌어?
네.
오케이, 좋아요. 근데 원래 자세, 원래 자세 발 벌려가. 원래 그러니까 편하게. 그리고 가. 다시 시작하세요. 이게 원래 자세야. 느꼈어?
네.
쿵쿵 걸었지? 어. 그리고 발은 이렇게 돌아가 있어. 이미 발은 이렇게 돌아가 있어. 근데 얘를 유지해놓고 더, 더 좁혀. 더 좁혀. 더. 자, 보자. 요 하얀색 있죠? 오늘부터. 오늘부터 나는 두 눈 뜨고 일어섰어. 무조건 얘가, 얘가 들어가 있든 말든 내 주먹 하나가 더 좁혀놔. 응. 자, 여기서 올 그 정도야. 앞으로 밑변이 좁아놔야지 키가 더 커.
얘가 넓어지면 키 안 커. 왜? 짓눌러 놨기 때문에. 그래서 주위에서 봐봐. 몸매 정말로 예쁜 언니들. 어? 볼 수 있어 없어? 그런 언니가 있어 없어? 세상에 보면. 있지, 지나가다 보면. 어? 어. 얘가 좁아. 그리고 다리도 두껍고 다리 예쁘지 않잖아. 이게 다 넓어. 이렇게 들어가라고. 근데 몸매가 예쁘고 다리가 예쁜 언니들은 뭐가 달라? 얘가 좁아. 이해 갔어요? 어. 자, 좁혀놓으면 무엇이 달라진다고? 얘를 필 수밖에 없어. 어깨를. 얘가 넓어지면 어깨가 처져. 근데 얘를 좁혀놓으면 내 스스로 중심을 잡으려고 얘가 딱 서. 오케이? 그리고 걸으면 달라지는 게 뭐야? 쿵쿵 소리가 안 나. 다시 느껴봅니다. 자, 밑변 좁혀놓으시고요. 아, 여기 왔어. 밑변 좁히고 얘 딱 세워놔. 어. 그 다음부터는 몸에 대해서 어떻게 신경을 쓰는 게 아니야. 유지. 따라해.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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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시작. 자, 유지. 앞에 바라보고. 자, 유지. 자, 발이 살짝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옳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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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자, 유지. 옳지. 유지하는 거야. 옳지. 유지. 몸 딱 세우고 걸어.
어, 오른발이, 오른발이 밖으로 나오는 거야.
옳지. 그리고 간다고 생각만 해. 오케이. 유지. 옳지. 유지. 오케이. Good.
왼발은.
됐어요. 잘했어. 얘 좁히려고. 무조건 돼. 오늘부터. 오케이?
네.
두 눈을 뜨고 일어서 갖고 내가 화장실 갈 때도 그동안 그거 걷잖아. 이거 아니야. 딱 서서 얘 좁혀놓고 얘 들어놓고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야? 화장실 가야지. 화장실 가야지. 다음이야. 가는 건 다음이야. 이제 갔죠? 자, 다시 좁히세요. 자, 쓰세요. 오케이. 자, 걸음걸이 일 단계 했어. 일 단계는 자세다. 자세 유지를 하고 걷는 거다. 그래서 다시 해.
네.
원위치. 자, 원래, 원래 내 걸음대로. 어. 그렇지. 원래 내 걸음이야. 오케이. 뒤로 돌아. 오케이. 세팅 가. 자, 기분 좋아. 자, 기분 좋아. 오케이. 자, 가벼워진 거 느꼈어, 진짜로?
네.
맞죠?
네.
됐어. 일 단계 원래 선미 자세는 무너져 있었고 벌어져서 발은 이렇게 돼 있었어. 이게 원래 선미 자세야. 걸어볼게. 이번엔 발만 봐봐. 이 자세에서 이렇게 뒤꿈치 체중이 다 실려. 쿵쿵쿵쿵. 근데 얘를 좁혔어. 얘가 세워졌어. 직립 유지했어. 기분 좋아. 가볼게. 발 보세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무엇이 달라졌을까?
뒤꿈치.
맞아. 무너져서 벌어지면 뒤꿈치 봐봐.
뒤꿈치가 다 부딪히고 좁혀놓고 얘를 들고 기분 좋게 걸면 뒤꿈치 보세요. 뒤꿈치가 들려. 쿵 딛는 게 아니라 뒤꿈치는 닿자마자 바로 들려버려. 자, 거기서 옳지, good. 자, 일 번 내디뎌봐. 일 번. 자, 섰어? 걷는다는 것은 뭐야? 발이 하나가 나가는 거지? 다음 발이 또 가는 게 걷는 거지? 그죠? 자, 여기까지는 계속했어. 근데 지금 선미가 배워야 되는 게 뭐냐면 일 번 나갔습니다. 양쪽 발 뒤꿈치 딱 해보세요. 옳지. 그리고 딱 세워봐. 평상시 걸을 때 그만큼을 들어본 적이 있다 없다? 한 번도 없었어. 근데 조금 전에 거기를 썼어. 들었어. 거기를 들었다. 무슨 말인지 오케이?
네.
어. 자, 다시 원위치. 세팅까? 좁혀? 무조건 내고 좁혀. 오케이. 자, 느껴보는 거야. 정말로 뒤꿈치가 들리는지. 자, 기분 좋아. 가면서 뒤꿈치가 들리는지 느껴봅니다. 시작. 자, 기분 좋아. 자, 기분 좋아. 오케이, good. 그렇지, good. 그렇지. 오케이. 음. 자, 더 기분 좋아. 그렇지. 보세요. 자, 더 기분 좋아. 오케이, good. 너무 기분 좋아. 그렇지, good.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확실히 느꼈을 것 같은데. 맞지?
네.
다 배웠어? 음.
네.
자, 이제 뭐냐면 잘 이해해봐. 우리 몸이 이렇게 있는, 이렇게 있는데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짓눌렀어. 눌러놨어, 나를. 어깨, 어깨 짓눌러놨어. 그리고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이, 이 눌린 상태에서. 그럼 발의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겠지?
네.
어, 그 얘기는 뭔 소리냐, 이 얘기야. 누가 아직은 몰랐지만, 아니었지만, 누군가가 다 이렇게 눌러놨어. 이렇게. 그리고 앞으로 가봐. 눌러놓으면 발 옆으로 빼야 돼. 옆으로. 그치? 어? 옆으로 빼야지 앞으로 가잖아.
네.
근데 반대야. 자, 다시 해봐. 서봐. 어? 자, 이번엔 좁혀놓고 내가 들었어. 반대로 눌렀던 곳이 어, 해제가 됐어. 자, 지금 어, 뭐냐면 역으로 다시 나를 살짝 들어줬어. 들어놓은 거야. 자, 이렇게 내가 들어서 들어서 걸음을 걷는데 발이 옆으로 갈까 아니면 모아질까? 들어놓으면.
뭐죠?
그, 어, 아직까지 나를, 나도 모르게 나를 누군가 짓눌렀기 때문에 옆으로 빠졌던 거야. 근데 다시 들어놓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모아지겠지. 어, 자, 인형이야, 인형. 바비 인형이야. 근데 얘를 위에다 짓누르고 앞으로 가. 바비 인형도 발이 벌어지겠지. 근데 지금 어떻게 했어? 나를 들어주는 거야. 오케이? 자, 어느 정도까지 다시 씁니다. 일 단계 유지. 자, 그리고 자, 살짝 가볼 거야. 들어주는 느낌이 뭐냐면, 자, 해줄게. 느껴보는 거야. 시작, 가자.
살짝 얘 여기야. 옳지. 얘를 들어주는 거야. 오케이, good. 자, 얘를 다리가 벌어질까 모아져야겠지. 벌어질까 모아져야겠지. 모아져야겠지. 어, 너무 기분 좋아. 오케이, good. 그리고 발가락, 엄지발가락 어디에다가 배꼽에다 맞춰야 된다고. 그렇지, good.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잘했어. 다시 세팅가. 응. 자, 보세요. 나 너무 기분 좋아. 맞춰. 너무 기분 좋아. Good. 어깨 팔에 힘 빼. Good. 너무 좋아. 기분 좋아. Good. 그렇죠. 잘 걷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이, 지금 어떠세요? 완전 달라졌죠? 걸음걸이 완전 달라졌어요. 뭐 달라진 거 느껴져?
네.
뭐를 느껴?
소리가 안 나요.
<laughs> 소리 난다고 되게 예뻐. 그 모델처럼 걸어. 어, 밖에 나가서 그렇게 걸으면 사람들이 쳐다봐. 왜? 예뻐서. 자, 스스로 걸을 모습을 한번 볼까? 지금 배운 대로. 자, 너무 기분 좋아. 자신감 있게 걷는 거야. 자, 시작. 걸어봐. 자, 걸음, 걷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걸어봐. 자, 엄지발가락 맞춰주고, 배꼽에다 싹 맞춰주고. 오케이. 야, 기분 좋아. 그렇지. 오케이. Good. 또 다시 세팅가. 양발에 좁혀놓고, 가슴 들어주고, 자신감이야. 자, 시작. 나 너무 기분 좋은데 너, 너 지금 자신감도 생겼어. Good. 그렇지. 오케이, good. 좋아요. 오케이. 자, 지금 가장 달라진 게 뭐냐면 자세가 변했기 때문에. 자, 무릎 보세요. 지금 성미가 처음에 왔, 처음에 지금도 그렇게 걸으면 걸을 수 있어. 어떻게 걸었냐면 이 무릎을 보세요. 무릎. 성미가 걸을 때 이 무릎을 보면 처음에 무릎을 들고 이렇게 무릎을 들면서 걸었어요. 무릎을. 근데 지금 어떻게 변했냐면 무릎을 든 게 아니라 무릎을 든 게 아니라 반대로 이 뒤꿈치를 들면서 걸음을 걸었어. 완전 거꾸로 변했어. 거꾸로 바뀐 거야. 느껴볼까? 정말로 그런지? 원래 자세대로. 원래 자세대로. 자, 가면서 정말 그런지 가봐. 시작. 가보세요. 자, 무릎 들었어 분명히. 그치? 무릎을 앞으로 들어서 발을 옆으로 뺐어. 오케이, 바로 스톱. 음. 자, 뒤로 놓으세요. 자, 세팅값. 어, 조금 더 좁혀. 오케이. 자, 이제는 무, 느끼는 거야. 정말로 기분 좋으면서. 자, 준비 시작 보세요. 자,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오케이, good. 그렇지. 그렇지. Good. 그렇지. 오케이. 인정? 인정?
네.
오케이. 맞아. 근데 그동안 어떻게 걸었냐면 무너져서 무릎 들어서 다리를 들었어. 근데 지금은 어디를 또 다리를 드는 게 아니라 이 발목을 들었어. 뒤꿈치를 들었어. 그렇게 변한 거야. 맞죠? 자, 걸음걸이 맨발로 이 정도까지 이해했을 때 이해력 좋아요.
잘 따라했어요. 문제 될 거 일도 없어요. 자, 근데 어머니가 염려했던 부분이 뭐냐면 트레이닝의 어떤 기간을 갖고 하지 않아도 과연 여기서는 되지만 집에 가서 내가 될 수 있을까? 이건 사실 안 돼요. 자, 왜? 원래 신발 신어볼까? 응. 자, 먼저 뒤로 돌아. 네. 맨발로 섰던 그 느낌 이미 기억을 할 거야. 지금 신발 신어서 원래 신고 다니던 신발이야. 그치? 자, 서 있을 때 느낌이 어떻게 변했을까? 맨발일 때와 신발을 신었을 때 내가 서 있을 때 무게 중심이 같아, 달라?
다, 다, 다른 것 같아요.
달라. 어떻게 다르냐면 아까 선생님이 맨발 있을 때 약간 나를 살짝 눌러놓은 느낌 있지? 어깨에다 뭘 올려놓은 느낌? 지금 그 느낌이 들어. 살짝 눌려서 앞으로 가는 느낌, 몸이. 맞았어? 어. 맨발일 때는 어깨가 뭔가가 없고 살짝 뒤로 넘어가는 느낌을 했었는데 신발을 신자마자 바로 앞으로 숙어져. 어, 이게 자세였어. 자, 다음 가봐. 걸어봐. 이미 걸음걸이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요. 오케이. 자, 근데 배운 대로 걸어볼까? 아, 기분 좋아, 신나, 시작. 걸어볼까? 그게 안 돼요. 맨발로는 되지만 신발 신으면 안 돼요. 느꼈어? 맨발보다 신발이 더 힘들다는 거?
네.
그지? 어, 맨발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몸이 다 움직였는데 신발에는 방해를 하지? 몸을 땡겨. 발목을 못 쓰게 만들어. 이게 뭐냐면 이 뒤꿈치를 들어줘야 되는데 이 신발은 뒤꿈치를 들 수가 없다. 맨발은 들리거든요. 어, 근데 얘는 못 들어. 얘는 어떻게 돼? 결국 또 무릎을 들어야지 앞으로 전진이 되는 거야. 맞지? 불편해. 자, 그리고 근데 얘는 편한 방법이 있어. 원래대로 벌려봐. 살짝 벌려봐. 어, 그냥 편하게 무너뜨려놔. 그렇지. 그리고 가봐. 어, 그럼 편해. 원래 걷던 대로 걸으면 편해, 얘는. 원래 걷던 대로 걸으면. 오케이. 맞아요, 틀려요? 어, 맞지?
네.
원래 편한 대로 무너뜨리고 이렇게 가면 편하지? 근데 좁혀놓고 딱 펴고서 걸으면 얘는 방해를 해. 자, 좁혀놓고 와보세요. 어, 오세요. 그러면 앞에서 브레이크를 걸 거야, 지금. 앞으로 전진을 못하게. 그치? 음, 결국 무릎을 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해결책이 신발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맨발로 걸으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엄마도 이 세상에 올 때 신발을 신지 않고 태어났고 딸 또한도 신발을 신고 태어나지 않았어요. 자, 오늘부터 우리가 바깥에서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는 발이거든요. 발 시렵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늘부터 신발 없이 바깥에 나가서 내가 지금 걸어야 돼. 일상을 해야 돼. 가장 먼저 어디가 아플까?
발바닥.
발바닥. 맞지? 그러면 발바닥이 아프지 않으려면 어떻게 걸으면 될까? 어떻게 걸으면 발바닥이 안 아플까? 맨발로 걸으면 바깥에서 걸어야 되는데.
어떻게 걸으면 발바닥이 안 아플까? 상상해봐. 이미 배웠어? 여기서 지금.
뒤꿈치?
그래. 이거 들면 발바닥 안 아파. 어. 이거 좁혀놓고 맨발을 이렇게 들어놓고 바깥에 나와서 걷잖아. 그럼 발바닥이 안 아플 거야. 이게 원래 사람이 맨발로 걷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이. 이해 갔어? 무슨 얘기 하는지?
네.
그치?
네.
어. 그리고 서 있을 때도 바, 맨발로 서 있잖아, 바닥에. 발바닥이 찔려서 아프니까 얘를 드는 거예요. 자세들이 다 그래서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해 보입니다.
신는 순간 허리와 가슴이 쫙 펴지는 워킹화 스워커. 꼿꼿한 구십 도 자세의 본능을 깨운다. 왜 꼿꼿하게 서야 하는가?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해 보입니다.
네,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분은 세계 오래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입니다. 네, 발을 보행 자세로 교정시켜주는 황경일 세계 오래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